오늘 말씀은 음, 메뚜기와 밥, 예, 메뚜기와 밥이라는 제목으로 아, 우리 사랑하는 중보 기도자들과 함께 말씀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와 또 모세를 따르는 이백만의 이스라엘 민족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허락하시고 그 약속의 땅을 정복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땅은 이미, 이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땅입니다.
음.
이 약속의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언약, 약속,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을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또 이스라엘 민족과 또 이스라엘 나라라고 하는 이 백성을 통해서 열방과 민족을 향해서 축복의 통로로 쓰이기를 원하셨다. 열방과 민족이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고 모든 열방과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법이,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공의가 선포되어지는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흘러가는 그 땅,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그토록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 모세와 이백만이나 되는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하셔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의 언약의 땅으로 가기 위해서 먼저 모세가 열두 지파 가운데 가장 대표가 되는 열두 사람을 스파이로, 정탐꾼으로 약속의 땅을 보고 오도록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스토리입니다. 가서 보니까 그 땅의 백성들이 어떠하며 또 그 땅의 성읍들이 어떠한 구조로 되어 있고 또 어떠한 길로 침입을 해야 되는지 가야 되는지 또 그 땅에 나, 예, 나는 식물과 과일과 또 나무들의 형태가 어떠한지 자세히 보고 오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정탐꾼이 막중한 책임과 의무와 사명을 가지고 이백만을 대표하는 열두 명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아니죠. 그 지파를 대표하는 한 사람이니까 얼마나 어, 머리를 볼 때 참 똑똑하고 또 지도자이고 또 얼마나 민첩하겠고 또 모략과 책략이 뛰어난 그 지파 중에서도 가장 대표가 되는 사람을 보냈습니다. 얼마나 용감한 사람을 보냈고 얼마나 용맹하고 싸움을 잘하고 가장 모든 사람들이 존경할 만한 사람을 보냈겠어요. 쉽게 말하면 이백만을 대표하는 열두 명입니다.
지파를 대표하는 지도자입니다. 막중한 책임과 의무와 특권을 가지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습니다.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선교사들입니다. 그 선교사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사십 일 동안을 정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이틀 정도 갔다 오라는 것도 아니고 이 사십 일 동안 정탐하기 위해서 그들이 먹고 자고 누구를 만나고 어떻게 생활하고 하는 그 얼마나 많은 것들이 도전이겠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 미지의 땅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흥분을 가지고 호기심을 가지고 기뻐하고 밤잠을 못 이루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마 어쩌면 대부분의 사람은 전혀 알지 못하는 땅, 아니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어쩌면 우리가 죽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때로는 우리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정말 사라져버릴 수 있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전혀 모르는 백성, 전혀 모르는 민족, 전혀 모르는 땅으로 사십 일을 가야 된다라고 한다면 보통 두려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날 것인가? 어떤 음식을 먹을 것인가? 어디서 잘 것인가? 모든 게 다 uncertain, 불안한 거예요. 아무것도 단 한 시간도 한 발자국도 예측할 수 없는 미지의 땅, 가나안 땅으로 열두 명의 지도자들이, 스파이들이, 선교사들이 들어갑니다. 사십 일 동안 두루두루 다니면서 그들이 가져온 것은 그 땅에서 나온 아름다운 실과들을 가지고 옵니다. 아마 그 땅이 얼마나 비옥한 땅이었는지 포도 한 송이를 두 사람이 들어야 될 정도라고 하니까 얼마나 정말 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뭐 적어도 제가 볼 때는 한 요 정도는 한 사람 들기는 힘든, 그러나 한 사람이 들으면 다 부서질 것만 같은, 그래서 아주 곱게 이 포도송이를 가져와야만 하는, 그래서 두 사람이 메고 오죠. 그리고 거기에서 포도송이만 가져온 것이 아니라 석류와 무화과나 열매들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제가 언젠가 사이프러스 갔을 때 제 생애에 세상에 이렇게 큰 포도 열매를 받는가 할 정도로 포도 송이가 제가 조금 과장해서 조금 과장해서 한 요 정도 정도예요. 정말 큰 것을 제가 봤어요. 포도송이도 한 요 정도예요. 우리가 이제 요즘은 이제 보죠. 뭐 많이 여러 가지 어, 디엔에이를 좀 변형해서 큰 것들이 나옵니다만은 그냥 자연스럽게 난 포도송이를 보면서 와 할 정도로 그런 포도송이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미 이 당시에는 뭐 그 땅에 여러 가지 많은 정말 오가닉 포도로서 그 땅에서 나오는 이 포도송이를 볼 때 얼마나 이 땅이 풍요로운 땅이었는가, 축복의 땅이었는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는가를 알 수 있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마 약속하신 이 땅은 축복의 땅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러한 아, 리포트를 가져올 것을 모세가 기대했고 아마 백성들도 기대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 열두 명이 두루두루 정탐하고 돌아와서 사십 일 만에 이 모세와 백성들 앞에서 보고할 때 어떻게 보고했습니까? 우리가 사월 이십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제 우리 단기 선교사들이 터키 땅을 정탐하러 갑니다. 그 땅을 기도하고 축복하러 갑니다. 그 땅의 영적 상황이 어떤지, 사회적인, 정치적인, 문화적인 사람들의 영혼의 상태가 어떤지, 아니 십 년 전의 상태와 오 년 전의 상태와 작년의 상태와 올해의 상태가 다릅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준비하신 영혼들이 어떤 상태인지, 영적으로 어떤 상태인지, 사회적으로 어떤 상태인지, 정치적으로 어떤 상태인지를 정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단기 선교사들을 파송하십니다. 처음 가신 분도 계시고 또 몇 번 가신 분들도 계시고 또 여러 번 가신 분들이 또 늘 갔던 땅이었기 때문에 아, 과거의 어떤 경험에 의지해서 또 이럴 것이다라고 착각할 수도 있고요. 오해할 수도 있고, 또 처음 가신 분들은 전혀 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땅이기 때문에 많은 것을 상상을 통해서 아, 터키는 이런 땅이 아닐까라고 해서 인터넷도 뒤져보고 글도 읽어보고 많은 것을 해보지만 실제로 가보면 또 전혀 다른 상황 속에 부딪힐 수도 있는. 사실 우리가 제 자신도 십이 년 동안 터키에 살았지만 올해 다시 또 몇 개월 만에 가면서 그 땅이 어떻게 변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Uncertain. 정말 우리에게는 미지의 땅입니다. 그 땅으로 우리가 부름받을 때 우리가 단지 한 십 박 십일 일 동안 그곳에서 생활하고 돌아오겠지만 과연 우리는 어떤 보고를 할 것인가. 이 부름을 받은 열두 명의 지도자들이 보고한 내용은 두 가지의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반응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땅을 가서 보니까 그들은 첫째 몸매를 보니까 거대한 거민들과 같은 자이언트들이다. 도대체 우리가 봐도 키가 크고 잘생기고 뭐 싸움도 잘하고 용맹스럽고 네피림의 후손들이거든요.
싸우나 마나다. 벌써 겁을 먹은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도저히 우리가 할 수 없겠다. 우리가 싸웠다가는, 전투했다가는 우리가 다 죽임을 당할 수 있겠다 라고 하는 것은 팩트예요. That's true. 일단 우리가 physically 볼 때 강한 자와 지금 뭐 사백 년 가까이 노예 생활을 한 사람이 한 번도 싸워보지도 못하고 어떤 훈련도 받아보지도 못하고 겨우겨우 도망쳐 나온 사람들이 전쟁을 한다, 싸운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보나마나 게임은 끝난 거예요. It is true. 팩트예요. 문제는 팩트를 그대로 얘기한 것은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보니까 네피림의 후손들도 거대한 장사와도 같은 사람들이다. 이것은 팩트인데 문제는 그것에 의해서 자기들의 의견을 덧붙인 거예요. 보니까 그 땅은 거미를 삼키는 땅이요. 그 땅을 악평했다라고 말합니다. 악평했다는 말은 좋은 건데 땅인데 풍요로운 열매와 참 풍성한 과실이 맺는 그 땅을 보니까 악평을 하는 거예요. 진실을 진실대로 보았지만 그 진실을 왜곡해서 자신들의 판단과 기준에 의해서 평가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팩트를 보지만, A라는 사실을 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믿음의 관점에서, 신앙인의 관점에서 볼 것이냐, 아니면 불신앙과 불순종의 관점에서 눈으로 바라볼 것이냐 하는 평가는 백팔십 퍼센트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이들이 어떻게 평가하죠? 그 땅을 악평하면서 거짓 보고합니다. 이 사람들을 바라보고 이 땅을 보니까 우리가 들어가면 우리는 메뚜기와도 같이 한순간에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존재들이다. 메뚜기라고 자신을 스스로 평가하는, 아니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꾼들이 우리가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우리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고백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아이덴티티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존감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선포하며 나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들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그 땅을 주시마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그 땅을 정복하리라 라고 선포하는 믿음의 자세가 필요한데, 이거는 겸손이 아니라 비굴한 자세예요. 우리는 메뚜기와도 같다.
메뚜기와 같다 라고 스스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 이 메뚜기 신드롬이 얼마나 무섭게 번져가는가 보세요. 여러분, 신드롬이라고 하는 것은 예, 한국말로 하면 증후군이라고 얘기하는데 쉽게 말하면 전염병이라고 얘기합니다. 밤새도록 울고 난 다음에 막 이제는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어, 이 지도자들을 원망하면서 우리를 괜히 여기까지 끌고 와가지고 어, 그 편하게 살던 애굽 땅에서 우리가 차라리 어, 이, 거기서 차라리 죽었으면 좋았건데 이 광야에서 칼로 죽임을 당하는 우리의 아내들과 자식들이 죽게 되는 것을 볼 수 있겠느냐. 특별히 이 얘기를 한 것은 아비들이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비로서 책임을 갖고 있었겠죠. 왜냐면은 아니 이제 아내, 사랑하는 아내가, 사랑하는 자식들이 죽임을 당한다고 생각을 하면 아니 지금 싸워보지도 않고 건너가보지도 않고 그 땅을 밟아보지도 않고 벌써 그걸 믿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메뚜기다. 한순간에 사람이요, 절망의 순간에 빠져가면 우리의 영적으로, 우리의 정신적으로, 우리의 emotion, 우리의 감정, 우리의 모든 육체까지도 절망의 순간으로 빠져내면 다 이렇게 뭐라고 하나요? 이렇게 끊긴다고 그러죠. 그렇게 무서워요. 한번 이게 절망의 순간으로 빠져가면. 그러니까 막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온 백성이 지금 울부짖으면서 모세에게 나와서 얘기를 할 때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열두 지도자들 가운데 두 사람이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옷을 찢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내가 두루다니며 보니까 이 땅이 심히 아름다운 땅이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리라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그걸 두 번 반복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선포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음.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자, 똑같은 팩트를 바라보면서, 진실을 바라보면서, 사실을 바라보면서 한 보고는 메뚜기라고 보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메뚜기지만 또 한 보고는 자신을 바라본 게 아니라 연약함이죠. 부족하죠. 싸우면 질 것을 알지만 누구를 바라봐요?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
음.
여호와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통해서 그 땅을 바라볼 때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관점이 달라요. 어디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보면 한없이 연약하고 한없이 실수가 많고 한없이 부족하고 죄가 많고 넘어지고 실수하는 우리 자신들, 우리의 관계 속에서 보면 내가 무슨 선교사로, 내가 무슨 단기 사역자로, 내가 무슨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그 땅에 가서 무슨 사역을 할 수 있겠는가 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메뚜기 신드롬이에요. 그러나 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시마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선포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의 보고가 달랐어요. 메뚜기냐 밥이냐, 여기에 초이스는 우리에게 달려있습니다. 메뚜기 신드롬으로 실망과 절망 가운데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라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그 땅을 취할 것인가의 선택은 누구에게 있어요? 우리에게 있습니다. 두려워 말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저는 특별히 이 두 종류의 보고를 보면서 특별히 이번 터키 단기 사역, 우리 터키 아웃리치에 참여하는 저희들이 오만 명이 지금 무슬림들이 미국 아다 빅 아일랜드에 지금 몰려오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몰려오고 있습니다. 별의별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입도 뻥끗 못하고 어? 어떻게 할까? 어, 어떤 두려움? 아, 내가 미국에서 제대로 뭘 하지 못했는데, 아니 내가 무슨 말도 터키 말도 못하는데, 아니 내가 전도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내가 할 수 있을까? 저 오만 명 말하면서 오만 대 일, 오만 대 열 명, 오만 대 오십 명, 우리 미국에서 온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라고 메뚜기 신드롬에 빠져가는 순간 우리는 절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와라! 저들은 우리의 뭐예요? 밥이다! 저들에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밥, 저 밥을 먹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과 순종에 달려있어요. 믿으십니까?
아멘.
이 고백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하나님께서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세요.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 여기다 밑줄을 치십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할 것이다.
음.
여러분, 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이고, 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이 무엇을 바라보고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인가에 대한 판단 기준은 그 사람의 말을 보면 알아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빛이 안 생겼어요. 하나님 그럴 수가 없죠. 빛이 있으라면 빛이 있어야 돼요.
음.
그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에요. 여호와의 여호와 되심이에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생명을 두고 내가 맹세하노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메뚜기 같아? 우리는 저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다 죽을 것입니다. 멸망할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힘듭니다. 안 됩니다. 그래? 너희 말의 고백대로 내가 그렇게 행해주마. 불순종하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는 것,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그 삶의 고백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음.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래? 밥이야? 너의 고백대로. 그 고백은 믿음이기 때문에 믿음의 선포대로 내가 행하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단기 선교 사역을 준비하면서 또 터키에 가서 우리가 사역에 임하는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단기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우리 중보 기도자들이 어떠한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해 주느냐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 저들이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힘들고 어려운데, 아, 주님, 물론 힘들고 어렵지만 어떻게 선포해야 되냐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에 순종해서 약속의 땅에 가서 믿음으로 선포하며 복음의 사역을 잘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권능을 부어 주시옵소서 라고 중보기도를 기도하는 겁니다.
음.
막 안타까워서 뭐 힘들어서 뭐 괴로워서 아, 어떻게 할까 저떻게 할까 이렇게 근심하고 걱정하고 만약 그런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대로 응답하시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가는 자들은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백성, 그 무슬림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그 말씀을 based upon해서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그 무슬림들이 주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하나님 그 땅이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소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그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라고 선포하고 그 땅을 취하면, 그 영혼들을 취하면 그 땅의 백성과 그 땅은 여호와 하나님의 밥인 줄로 믿습니다. 취하세요. 이렇게 선포하며 나가는 이 믿음의 고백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거기에 가서 막 불평하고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어, 누구를 향해서 어떠한 참 공격하는 어떠한 가십거리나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요, 이 단기 선교 사역에서 팀 사역이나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한순간에 메뚜기 신드롬으로 막 전염병처럼 부정적인, 불평적인 막 그런 것들 확 휩싸이게 되면 사역은 다 망쳐요. 그러나 우리가 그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짐이 무겁고 때로는 나 혼자만 하는 것 같은 그러한 순간에서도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긍정적으로 보면 하나님, 하나님께 주신 이 사명 충성하게 하시고 죽기까지 충성하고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고 다가오는 수많은 무슬림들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그들이 나를 배척하고 무시하고 또 나를 거부한다 할지라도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쳐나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로 그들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이 믿음과 그 고백과 선포를 통해서 언젠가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우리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교제를 통해서 그 영혼이, 잃어버린 영혼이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음. 음.
이런 선포가 필요합니다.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런 고백대로 하나님께서 너의 말이, 너의 고백이, 너의 믿음의 선포가 내 귀에 들린 대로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행하리라. 믿으십니까?
아멘.
이렇게 선포하며 가십시다. 그리고 가지 못하는 분들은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